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등산 강사 박미숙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8강 등산 에티켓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우리 등산 후에 사람 굉장히 많은데요. 함께 걷는 사람들과 간격 유지하기가 좀 필요합니다. 잘못 걷는 사람과 속도를 맞춰서 함께 걸어주고, 또 갈림길에서는 뒷사람이 보일 때까지 기다려주는 게 필요해요. 그거 신경 안 쓰고 막 갔는데 가다 보니까 일행을 놓쳤죠. 예, 그래서 항상 그룹 산행을 할 때는 뒷사람한테 내 뒤통수를 보여라, 제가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 다음에 앞사람 꽁무니에 너무 바짝 붙어서 걷는 것도 그 앞에서 걷는 사람한테 굉장히 스트레스를 줍니다. 자기 속도로 가고 있는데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뒤에서 누가 쫓아오는 것 같으면 걸음이 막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먼저 가겠습니다 라고 양해를 구하고 차라리 추월을 하는 것이 좋죠. 제가 SNS를 보니까 뭐 이런 사람 싫어요 라고 말하는 게 있던데요. 그룹 산행을 같이 하는데 지나치게 많은 사진을 찍느라고 일행을 한없이 기다리게 하는 것도 등산 에티켓에 어긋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제가 이건 너무 진짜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한 줄 걷기. 그룹이 같이 산행을 하면 두세 명 혹은 세네 명 일행이 같이 산행을 하면 횡으로 나란히 걸어요. 그래서 등산로를 막아버리는 거잖아요. 마주오는 사람들과 교차하기가 불편한 상황도 있고 뒷사람들이 추월할 수 없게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무엇보다 횡으로 이렇게 걸으면 등산로가 많이 넓어집니다. 사실은 그게 등산로를 점점점 황폐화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거는 우리 산을 좋아하는 우리들이 꼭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한 줄 걷기. <laughs> 네. 그리고 좁은 길에서 앞서오는 등산객과 마주친다면 누가 비끼나요? 예, 이 부분 실갱이 해본 적 있으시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먼저 본 사람이 비켜주면 되죠. 예, 먼저 빈 사람이 그냥 기다려주면 돼요. 그 다음에 전제가 있어요. 비켜주는 사람이 내가 안전하게 비켜 설 수 있는 장소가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낭떠러지 쪽에 산의 사면에 있고 낭떠러지 쪽에 서 있는데 마주오는 사람을 낭떠러지 쪽으로 이렇게 비켜주잖아요. 무사히 지나가면 다행인데 우리는 배낭을 메고 있죠. 마주보고 오는 사람이 잘 걸어가다가 갑자기 뒤를 확 방향 전환을 했을 때 의도치 않게 배낭이 비켜가기를 기다리고 대기하는 사람을 칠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추락사고로 이어지는 거니까요. 먼저 보는 사람이 내가 안전한 장소에 있을 때, 대기하기 좋은 장소에 있을 때 대기를 해주면, 예, 안전하게 서로 이렇게 비껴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렇게 양보를 하고 비켜준 사람한테 한마디 해야 되겠죠? 네, 고맙습니다. 뭐 안전산행하세요. 이렇게 말하면 서로 굉장히 기분이 좋잖아요. 예, 굉장히 중요한 등산 에티켓인 것 같고요. 그다음에 등산 스틱을 사용할 때 이제 구간별로 스틱이 좀 불필요하고 이 스틱이 되게 거추장스럽다라고 생각이 들면 스틱을 요렇게 잡고 스틱 촉이 뒤쪽으로 수평이 되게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이제 바위길 경사면에서 스틱 촉이 바위에 뚱뚱뚱 이렇게 소리가 나는 게 싫어서 촉을 바닥에 안 놓으려고 이렇게 뒤쪽으로 촉을 향하게 걸으면 뒤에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위협이 됩니다. 이렇게 간격을 좀 이렇게 두고 걸으면 좋은데 뒤에서 오시는 분도 이렇게 땅만 보고 <laughs> 힘드니까 막 이렇게 갈 수 있잖아요. 그러다 갑자기 고개를 딱 들었는데 앞사람 스틱이 촉에 눈에 딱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스틱은 항상 바닥을 향하도록 해야 되고요. 스틱이 이제 불필요한 공간들이 있잖아요. 우리 급경사를 올라갈 때 산에 이렇게 난간이라고 안전시설이 되어 있잖아요. 철봉처럼. 이제 그런 거를 잡고 갈 때는 좀 귀찮아도 아예 스틱을 딱 접어서 배낭 안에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예, 스틱을 휴대할 때도 나의 안전을 위해서는 이제 배낭 안에 집어넣어야지 배낭 밖에 이렇게 튀어나오게 달면 내가 걸어가는데 나뭇가지에 스틱이 걸려가지고 넘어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불편한 상황이 초래하잖아요. 그래서 스틱 사용은 안전수칙을 지킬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가파른 경사나 어떤 뭔가에 의지해서 이렇게 올라가야 될 때 뒷사람한테 이거 잡고 와 하고 스틱을 내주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내가 그냥 바위를 잡거나 뭔가 나무를 잡고 일어나면 되는데 뭔가 스틱을 위에 허공에서 내려주면 이제 그걸 잡아 당기는 힘이 있잖아요. 당기면서 일어서려고 하면 지면에서 몸을 세워서 이렇게 당깁니다. 근데 스틱은 그 마디마디가 연결이 되어 있는 거라 강한 힘으로 잡아 당기면 빠질 수가 있어요. 빠질 수가 있는데 지면에서 떠서 당기기 때문에 몸이 낭떠러지로, 예, 아니면 뒤쪽으로 심하게 굴러서 실제 부상을 하는 사례가 있어요. 그래서 스틱으로 절대 누군가한테 잡고 올라와 라고 내미는 거는, 예, 하시면 안 되죠.
그룹 간의 대화는 작은 목소리로. 뭐 우리나라는 주로 그룹 산행이 되게 많죠. 뭐 4, 5명부터 많게는 10명, 뭐 20명이 가는데 이렇게 그룹 산행을 하면 군중 심리가 있어가지고 서로 목소리가 막 커져요. 그룹 산행을 했을 때 특히 좀 작은 목소리로 대화를 나눠주시는 것도 에티켓이 필요합니다. 요즘은 이런 사람은 많이 줄었는데 그 스피커를 밖으로 대놓고 <laughs> 음악을 틀고 걸으시는 분들이 요즘은 좀 많이 줄기는 했는데 간혹 젊은 분들도 음악을 밖으로 나오게 해서 틀고 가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산에서 같이 걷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원치 않는 음악을 계속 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산에 등산로에서 음악을 소리가 밖으로 나게 듣는 것도 사실은 에티켓에 어긋나고요. 이어폰을 끼고 음악을 듣는 것도 조금 생각해 볼 문제가 있어요. 내가 이 사람을 좀 추월해서 걷고 싶은데 먼저 가겠습니다 라는 말이 들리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산에 갔는데 산에서 나는 소리 듣고 즐기면 좋지 않을까요? 근데 문명을 떠나서 자연에 들어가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냥 산에서는 오로지 자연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산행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상 인증사진은 간결하게. 각 산마다 가면 정상 아래 그 인증사진 찍으려고 정말 길게 늘어섰어요. 백운대 가서 정상 사진 한번 찍으려면 뭐 3, 40분 기다리는 거는 매주 벌어지는 일이에요. 그 바람 불고 추운데 길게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자기 차례가 되면 사진을 너무 많이 찍습니다. 세로로 찍고 가로로 찍고 독사진 찍고, 야, 너와 너와, 그래서 단체 사진 찍고, 그 뒤에서 기다리는 사람이 이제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정상 인증사진은 정말 줄이 길 때는 최대한 간결하게 스마트하게 찍어서 서로 배려하는 모습도 좀 보일 필요가 있다, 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돌탑 쌓는 거 너무 좋아하죠. 돌 하나 올려놓고 소원 비는 거에 대한 의미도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근데 흔적을 남기지 않는 LNT 수칙에 보면 본 것을 그대로 두라라가 있어요. 그래서 등산로에 있는 돌을 주워서 이렇게 탑을 쌓잖아요. 근데 돌이 없어진 등산로는 그 사람의 발길에 물길에 유실이 되어 심각하게 훼손이 되거든요. 돌이 하는 역할이 있습니다. 등산로의 지면을 단단하게 다지어주는, 견고하게 유지하는 역할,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등산로에 있는 잔 돌들을 이렇게 싸서 돌탑을 쌓는 거는 하지 않으셔야 돼요. 누군가 시작을 하잖아요. 이 작은 돌들이요, 한참 있다 산에 가보면 커다란 돌탑이 되어 있어요. 그만큼 등산로는 그게 흙이 유실되는 그 환경으로 바뀌기 때문에 돌탑 쌓는 일은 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그 다음, 단단한 지면을 골라두더라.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등산로 훼손을 막기 위해서 우리 산에 다니는 사람들은 우리가 좋아하는 이 산을 원래 환경 그대로 유지를 하려는 노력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의 발길이 많아지는 것만큼 등산로가 점점 황폐해지죠. 왜 많이 보시지 않나요? 등산로를 가다 보면 뿌리가 다 드러난 나무들, 그리고 걷다가 뿌리가 드러난 나무들을 길을 걷다 보면 양옆으로 보면 이 지면에서 이렇게 파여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게 사람의 발길에 의해서 점점 점점 흙이 유실돼서 그런 거거든요. 산을 관리하는 주체가 돌계단을 쌓거나 뭔가 이렇게 등산로 흙이 유실되는 걸 막으려고 방안을 세워놓으면 계단 싫다고 그 옆으로 또 길을 냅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나라 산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데크로 길이 엄청 놓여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데크 길은 우리 산의 고유성을 너무 잃어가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도심에서 경험할 수 없는 그런 자연환경에서 울퉁불퉁한 산길도 걷고 거기에서 중심도 잡으려고 하고 긴장도 하고 이 적정한 스트레스는 우리 몸에 굉장히 좋은 영향을 주는데 지금은 산에 가면 웬만하면 다 데크길이잖아요. 예, 그래서 산의 고유성을 잃어가고 있는 게 좀 많이 안타까워요. 그래서 시작은 우리가 산을 올바르게 사용하면 되니까, 그래서 가급적 단단한 지면을 골라디더라. 이런 의식도 좀 하고 산에 다니셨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박미숙의 건강 산행교실 어떠셨나요? 네, 이렇게 1강부터 8강까지 건강한 산행을 즐기기 위해 꼭 알아야 될 것들에 말씀드렸습니다. 미리미리 체크하시고 즐겁고 안전한 산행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평생학교 여러분 감사합니다.
평생학교.